정신 차려라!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하의도 안녕. 목포 연안 여객선 터미널. 여기에서 좀 지나가셔야 돼. 하의도는.
네.
여기 있네요. 여객선 매표소. 근데 차하고 따로 해야 되는 건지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네. 가볼까? 여기 가보자. 들어가면은
사람들 저기 있는 거 보니까 저기서 표를 끊는 거 아닌가요?
그런 거 같아요, 보니까.
아주 여기 사장님한테 여쭤보면 돼요. 여기.
하의도 가려고 하는데요.
차량 가지고요.
네네.
옆에 분은 내리셔가지고 저기 가서 끊으시고요. 이 사람은 여기서 끊으시고요.
아, 여기서 끊으면 돼요?
예.
아, 네네.
옆에 분만 더 잠깐 내리시면.
아, 네, 네, 네. 사람은 여기서 끊으셔야 되고요. 아, 옆에 주차장에서 자동차 가지고 가실 분은 그쪽에서 결제해야 된다고 하네요. 터미널 내에서 하의도 표 구매했고요. 개찰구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하의도 들어갑니다. 하의도. 목포 출발합니다. 하의도 기다려, 금방 갈게. 이게 하의도로 바로 가는 게 아니고 지금 안좌도 복호항 들렸다가 여기 장산도 하의도가 보입니다. 하의도 멀다 멀어. 하의도.
하의도. 하의도 여객선 터미널. 시간 한번 보고 가야지. 여기 가봐서 화장실 닫혀 있으면 여기 와서 자는 걸로 하면 되지. 어? 멀지 않으니까.
네.
당두 선착장. 저희가 나갈 때는 목포로 안 나가고 도초도 시목항으로 갈 거예요. 슬로시티 3호를 타서 도초 시목항으로 갈 겁니다. 이렇게 당두 선착장에서 시목항으로 가도록 할게요.
전복 양식장에서 작업을 저런 식으로 하시네요. 아, 오늘도 새로운 걸 배우는 채프로.
자, 오늘의 차박지. 모처럼 밖에 나와서 먹네요, 정말.
아이고, 범인님. 한수 하셨네요. 뭐야?
뭐야?
짱어. <laughs> 또다시 짱어 지옥에 빠지는 것인가?
피곤타 이제 이런 거. 이제 이런 거는 방생.
<laughs> 범이 배가 불렀군. 바닥에 막 버리네. <laughs>
야, 씨. 볼펜. 볼펜이 잡혔어, 볼펜. 야. <laughs> 아유, 정말 귀엽다, 귀여워, 정말. 자, 방생, 방생.
뭐요?
뭐야? 어? 야, 우럭. <laughs>
와, 살짝 걸렸네. 뛰기 좋게.
야, 진짜 그러네. 살짝 걸렸네.
<laughs> 깐딱해서 놓쳤네. <laughs>
야.
뺐지? 뺐지 줄까?
아니, 아니. 우럭이, 우럭이.
뭔 소리야.
저거 딱 꺼갖고 저 끓여갖고 라면 딱 끓여갖고 라면이 얼마나 맛있는지.
그러면 한나에다가 라면만 넣으면 씨 라면이 맛이 틀려보지 지금 무겁더라고 벌써.
라면만 끓여도.
아니, 저보다 더 좋아하세요. <laughs>
아이고 라면을 넣어놓으면 봐.
아니 당연히 인사할 거 아니요. 이제 오늘 서방한테 이겼잖아.
어. 때리 이거 타고 가시오.
이거 타고 가려고요.
이거 타고 저 도초로 가갖고 도초 비금 구경하고 비금 가산에 가면은 가산에서 건너갈 때 저거 온 목포에서 온 배비분도 싸요.
예, 그렇게 해서 가려고요. 예. 지금 이런 것도 지금 도초로 가는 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여기서요.
그러더라.
요거 저기
이렇게.
그러니까
와가지고 요금표를 공안 안 쳐준 줄 알아.
그러고 남강에 내리면은 또 남강에 내리면은 계속
그래갖고 저기 2,000원, 2만 원으로 알고.
다시 저 천사대교 넘어가지 말고 자운으로 가시면은 가더라도
<laughs> 그다음 내일 갔다가 내려와.
아니 여기 온 지 몇 시간 안 됐다니까요.
아니, 지금 오늘 잠깐 들어왔다니까요.
여기. <laughs> 저 지금 한 서너 시간밖에 안 됐어요.
아니야,
아니 왜?
아 그러면 하의도를 아니 다 아니 못 들어왔구만 해라.
흑산도는 아니
오늘 왔다니까요.
아, 오늘 왔어요, 오늘.
하의도는 바람 불어도 웬만하면 배 다녀. 그러니까 흑산도는 못 가.
<laughs> 아, 이게
그리고 도체에 타면 계속성이 반값이여.
당두 선착장 화장실 있고요. 자, 이렇게 저희 차박합니다. 아침 풍경입니다. 당두 선착장. 여기서 하룻밤 잤어요. 아주. 아, 잘 잤어요. 아주 따뜻하게 푹 잘 잤습니다.
오늘 생신이에요.
오늘요?
네.
아, 그래요?
됐어요. 목포에서는 행사한다는 것 같은데.
야, 오늘 굉장히 뜻깊은 날이네.
네.
오, 오늘 생신이랍니다. 목포에서는 오늘 행사가 있다네요. 오. 농민운동기념관. 저보고 엄지척을 하길래 저도 엄지척 해줬습니다. 엄지척. 하의도가 이 해안도로가 잘 돼 있네요.
기깔나게 멋있다.
이렇게. 그러네. 사람같이 생겼네. 하의도에서 신의도로 넘어가는 대교입니다.
아, 신의도.
네.
신의도.
신의도의 황성금리 해변. 오, 좋네. 아, 여기는 진짜 놀기 좋겠다. 너무 좋겠다.
<laughs> 똑바로 못하라. 하나, 둘, 제대로 정신 차려라.
있어! 있어!
입사!
낚시하기는 안 좋은데요?
여긴 어디야?
동리 선착장. 이거 어디야?
헬기.
아하, 헬기.
여기 좋네. 여긴 배 안 들어올 것 같은데? 저쪽에 들어오지?
나보고 미끄럽다고 어쩌다 그러더니 자기가 막 그냥 오줌 난리야. 괜찮아? 때려봐. 손은 안 까졌어. 조심해.
뭐야, 왔어? 왔어? 아이고. 왔어, 왔어. 뭐야?
또 말하면
뭐야?
볼펜 나왔어요, 여러분. 동해 여러분, 볼펜.
볼펜. 자, 라면 하다가, 아니, 낚시하다가, 라면 하다가 한다. 낚시하다가 짜파게티.
오, 힘쓴다. 범인이 힘쓴다. 왔어요? 오, 짱어. 오, 씨알 좀 되네, 그래도. 이야. 첫 짱어.
짱어!
첫수. 오.
어? 오. 왔어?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오, 친다, 친다, 친다. 어. 친다, 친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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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친다, 친다. 오, 힘든다.
뭐야, 뭐야.
오, 왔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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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와! 우와. 우와. 대박. 우와. 야, 채프로 잡아봐. 우와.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이거 뭡니까? 이야. 이럴 수 있는 거야?
범인이. 아, 팔 아파. 아, 팔 아파.
오, 씨.
어, 야.
잠깐만, 잠깐만. 빼야 되겠다, 이거. 와.
아.
잠깐만.
어머, 우럭아. 미안해. 어떡해. 아우, 힘들어. 숨가빠. 와, 대박. 이렇게 큰 걸 잡다니. <laughs> 선상낚시에서도 못 잡은 거를. 이야, 신의도 대박. <laughs> 째려보지 마. 미안해. <laughs> 야, 제 발사 발에. 야, 야, 도대체 너 몇 센치니? 우와.
야,
<laughs> 범인이. 우와.
야, 이걸 어떻게 잡았어?
제 프로가 잡았지요.
야,
한 방에 잡았지요. <laughs> 어우, 선상낚시에서도 못 잡은 거.
야, 대박, 씨. 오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제 갖다 버리시는 거예요?
아, sorry, sorry, sorry.
<laughs>
야, 대박.
와, 와, 대박. 이야.
야, 이런 걸 어떻게 잡으셨어?
<laughs> 지금 보셨잖아요. <laughs>
와, 최프로.
네, 저 한 방에 있는 여자예요.
야,
한 방, 한 방, 한 방. 노래가 절로 나오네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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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laughs>
최프로가 잡은 우럭, 최프로가 회 뜹니다.
최프로, 햇길만 나겠어요?
네. 아유, 그럼요.
일어나면 전화해, 엄마한테.
우럭회 완성! 어저께 하의도에서 만나신 분이 주신 전복입니다. 이것도 맛있게 회 썰어서 먹어볼게요.
최프로, 아, 이번에는 전복이에요?
네. 네. 아니, 우연찮게 하의도 그분이 갑자기 전복을 <laughs> 양식하시는 분인데 맛보라고 주셔가지고, 아, 고맙다는 말씀도 제대로 못 드렸네요.
그러니까.
아무튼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길 위에서 만난 인연분들 너무 좋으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최프로가 고맙다고 제대로 인사를 못했지?
네.
범이가 제대로 인사했어.
아, 네. <laughs> 그랬으면 됐네요. 저희는 일심동체니까요. 전복 우럭회 완성!
자, 우럭회와 전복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우럭회.
누룽지.
최프로?
네.
회는 뭐라고요?
잡아서 먹어야죠.
<laughs> 맞아요. 야, 아, 아, 이 빛깔 봐라. 우유 빛깔 난다. 입 한번 헹구고 전복해. 전복.
아, 맛있어. 맛있어.
아니, 이렇게 맛있어도 되는 거야?
자.
셰프가 싸주니까 더 맛있네. 아무도 없습니다. 채프로하고 저만 있어요. <laughs> 아, 마지막 배가 떠난 후에 아무도 없는 신의 동리항 여객선 터미널. 아니, 아까 낮에는 개우럭 잡더니만 지금 뭐 좀 나올 것 같아요?
아, 기다려봐요. 지금 던진 지 5분도 안 됐잖아.
해달이 나타났어요. 해달. 어디?
됐다. 여기 앞에 있지?
오케이, 오케이. 봤어. 해달이 있어요. 해달.
내 미끼 먹는 거 아니야, 저?
저 잡히는 거 아니야, 진짜? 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지금 낚시하고 있는데 해달이 나타났어요. 물고기는 다 도망갔지. <laughs> 그래, 해달 너라도 찍자. 저기다, 저기.
하의도 여객선 터미널 맞습니다. 신의도에서 당두 선착장 넘어왔습니다. 저희 이틀 동안 차박했던 곳 당두 선착장, 그리고 저희가 도초 시목항까지 타고 간 슬로시티 3호 지금 타고 갑니다. 예. 저희가 하의도 들어올 때는 목포에서 하의도로 들어왔고요. 나갈 때는 좀 색다르게 여기 하의도 당두 선착장에서 도초도 시목항으로 가서 비금도 가산항으로 가가지고 암태 남강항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이번에 새로운 사실을 알았잖아요, 범인님.
그래, 어우.
아니, 그게 아니라 버스 노선처럼 그냥 정해진 것만 우리가 가는 줄 알았는데 다니다 보니까 이런 방법도 있고 저런 방법도 있더라고요.
<laughs>
사람은 배워야 돼, 범인님.
여기 하의도에서 도초 시목항까지 가는데 얼마인지 아세요?
몰라.
사람은 1,000원, 차량은 2,000원.
공짜야, 공짜.
<laughs> 네, 이렇게 해서 도초, 비금, 암태 남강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의도 안녕. 수고하세요. 네.